뉴스나 주변 지인들 이야기로 심장질환, 뇌졸중으로 갑자기 쓰러졌다는 소식 한 번쯤 들어보셨죠? 겉으로는 멀쩡해 보여도 몸속 혈관은 조용히 막히고 있었던 겁니다. 혈관 건강관리에 실패하신 거죠. 무서운 건 이 동맥경화가 아주 서서히 아무 증상도 없이 진행된다는 겁니다. 경동맥이 반 이상 막혀도 특별한 증상을 못 느낍니다. 그러다 어느 날 갑자기 심근경색이나 뇌졸중이 터져 나올 수도 있습니다. 저도 약국에서 상담을 하다 보면 검진에서 혈관이 좁아졌다는 결과에 깜짝 놀라서 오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나는 아직 젊으니까 괜찮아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사실 혈관 경화는 삼십 대부터 진행이 시작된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혈관 건강을 지킬 수 있을까요? 오늘은 제가 약사로서 가장 확실하고 안전하다고 생각하는 혈관 건강을 지킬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약국 박약사입니다. 오늘은 우리 몸의 혈관의 중요성과 관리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우리의 몸의 혈관은 눈에 보이지 않는 생명 파이프라인과 같습니다. 혈관은 심장에서 나온 혈액이 온몸에 산소와 영양을 전달하는 길이죠. 몸속 혈관을 모두 이으면 지구 두 바퀴 반, 그만큼 긴 혈관이 하루도 쉬지 않고 우리를 살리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혈관도 조금씩 변화를 겪게 되는데, 혈관의 나쁜 영향으로는 기름진 음식, 스트레스, 흡연, 운동 부족, 이런 생활 습관들이 쌓이면 혈관벽에 기름때와 염증이 끼고 혈관 탄력이 떨어집니다. 마치 깨끗했던 수도관이 녹과 이물질로 좁아지는 것과 같습니다. 이게 바로 동맥경화, 결국 혈관이 막히는 원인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조기 관리인데요. 혈관이 건강할 때 지켜줘야 갑작스러운 문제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많은 방법이 이야기되지만 최근 대규모 연구에서 아주 중요한 결과가 확인됐습니다. 바로 오메가삼 섭취입니다. 첫 번째 연구는 이천이십일 년 eClinical Medicine에 실린 메타 분석 연구입니다. 전 세계 서른여덟 개 무작위 임상시험을 종합해서 분석했는데요. 연구 대상은 건강한 사람부터 고위험군까지 모두 포함하였습니다. 그 결과 오메가삼를 섭취한 사람들은 심혈관 질환과 심근경색으로 인한 사망 위험이 유의미하게 낮아졌습니다. 즉 오메가삼 복용이 아직 병이 없는 건강한 사람들에게도 예방 차원에서 분명한 도움이 된다는 거죠. 이어서 두 번째 연구는 이천이십사 년에 발표된 최신 메타 분석입니다.
이번에는 이미 관상동맥 질환을 가진 환자 팔천 명 이상을 대상으로 했는데요. 오메가삼 보충제는 심근경색, 주요 심혈관 사건으로 인한 사망률을 줄이는 데 효과가 있었습니다. 즉, 이미 심혈관 질환을 가진 환자들에게 질병을 관리하고 건강 수명을 연장시키는데 오메가삼가 도움이 된다는 내용이죠. 이 두 대규모 연구에서는 공통적으로 심혈관 건강을 지키는데 오메가삼가 유의미한 도움을 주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오메가삼 어떻게 챙기면 좋을까요? 가능하다면 주 이 회 이상 등푸른 생선을 드시는 게 좋습니다. 고등어, 연어, 정어리에 많이 들어있죠. 하지만 현실적으로 어렵다면 오메가삼 보충제가 좋은 대안일 수 있습니다. 이피에이, 디에이치에이 합이 천 밀리그램 이상인 제품을 하루에 한 번 꾸준하게 드시면 됩니다. 참고로 식후에 복용하시면 오메가삼 흡수가 더 잘 되기 때문에 더욱더 효과적입니다. 특히 치킨이나 삼겹살 등 기름진 음식을 자주 드시는 분, 심장질환 가족력이 있으신 분들은 오메가삼를 꼭 챙기셔야 됩니다. 혈관은 한 번 막히면 돌이키기가 어렵습니다. 하지만 지금부터 관리한다면 충분히 건강한 혈관을 지킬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혈관 건강 지키는 방법, 오메가삼 복용 꼭 기억해 두시고 오늘부터 실천해 보세요. 여러분의 혈관 건강은 생각보다 더 빠르고 더 확실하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건강에 도움이 되는 정보 꾸준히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